안녕하세요. 저는 임꼬미의 막내형 임영석입니다. 오늘은 임꼬미의 사생활 티비를 찍기 위해서 산책을 나왔어요. 그러면 이제 가봅시다. 좀 이걸 늦게 켜서 이유 좀 놀고 있어요. 아, 방금 일어나서 목소리가 많이 크지 않네요. 일단 가자. 일단 가야 되니까 꼬미를 데리고 옵시다. 꼬미야, 일로와. 네가 앞으로 와. 네가 앞으로 와야지 잘 보이지. 네가 주인공인데 네가 안 보이면 어떡하나. 일로와. 앞으로 가. 가자. 너 원래 여기 안 오잖아. 안 와놓고 맨 이번에만 오는 거야. 그러면 이제 또 가봅시다. 주변에 차 소리도 들리고 이건.